수원 영통과 일산 중에 어디가 더 좋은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일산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영통을 한번 볼게요. 영통구가 있고 그 안에 영통동이 있는데요. 영통구 전체를 하면은 광교까지 해서 너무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영통이라고 하면은 망포역, 영통역, 청명역 그 주변 망포동까지 우리가 흔히 영통이라고 합니다. 망포동에 있는 아파트 이름도 영통 아이파크, 영통 SK뷰처럼 영통이라는 이름이 달려 있어요. 제가 수원에 오래 살아서 영통이라는 곳이 상당히 친근합니다. 저는 영통이 아닌 좀 다른 영통보다 낙후된 그런 곳에서 살아서 영통을 좀 부러워했습니다. 수원 내에서는 광교를 제외하고 영통이 가장 부촌 같고 가장 깨끗하고 가장 학군이 좋다는 그런 인식이 있어요. 근데 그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한 번은 가족끼리 영통에 있는 트레이더스에 갔는데 제 자녀가 놀이터에 가고 싶다고 해서 아내는 장을 보러 가고 저랑 제 자녀는 그 아파트 근처에 있는 놀이터에 갔는데, 저는 벤치에 앉아서 제 자녀를 보고 있는데 그 주변에 있는 보호자들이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제가 듣고 싶어서 들은 건 아닌데 듣다 보니까 전부 다 삼성 임직원들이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를 드린 이유가 뭐냐면 영통에 사는 수많은 가구가 삼성 임직원이거나 아니면 삼성의 1차 벤더, 2차 벤더에 근무를 하십니다. 영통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서울로도 출근을 많이 하시지만 삼성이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회사가 있고 수인 분당선을 타고 판교까지도 금방 가고 아주대학교, 경희대학교, 경기대학교 같은 자체 대학교 수요가 또 있기 때문에 영통에 살아야만 하는 그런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수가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삼성이 없다면 삼성의 집값은 흔들릴 정도로 그 정도로의 영향력입니다. 강남까지의 접근성은 지하철로도 갈 수 있지만 버스가 진짜 많아요. 막 2층 버스도 있고 한데 출근 시간대 가면 버스가 와서 계속 사람들을 실어 나릅니다. 또 영통에서 느낀 게 하나 있다면 가정적인 도시다라는 거였어요. 실제로 아이들을 키우는 가정이 많습니다. 맞벌이 비율도 높고 아파트는 비록 구축이지만 젊으신 분들이 많다는 걸 느꼈어요. 그러면 아파트를 한번 볼게요. 망포역 남쪽에는 신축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영통역과 청명역 주변에는 구축들이 많은데요. 이게 완전 막 70년대, 80년대 구축이 아니라 97년도에서 2000년도 사이에 지어진 20년이 좀 넘은 아파트들이에요. 2년 전만 해도 리모델링 한다는 플랜카드가 별로 없었는데 최근에 가보니까 여기저기 플랜카드가 걸려있는 걸 보고 아, 이제 여기도 시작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여기에 젊은 분들이 많이 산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장점이 뭐냐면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분담금을 뭐하러 내, 아니면 그냥 살던 대로 살지 뭐하러 이주를 해, 이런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젊으신 분들은 자산 상승과 앞으로 남은 거주에 대한 만족도를 높이는 것에 대한 욕구가 훨씬 큽니다. 그래서 이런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이런 변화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하다 보니까 속도가 상대적으로 더 잘 붙는 것 같아요. 리모델링과 재건축의 차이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리모델링은 재건축에 비해 어떤 변화도 좀 적고 늘어나는 세대수도 적기 때문에 공급적인 측면에서는 좀 별로 안 좋을 수 있지만 재건축과 비슷한 수준으로 완전 새 아파트가 됩니다. 복도식도 계단식이 되고 지하주차장이 없는 곳도 지하주차장을 만들고, 혹시나 있었는데 엘리베이터가 연결이 안 되었다면 엘리베이터도 다시 만들고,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도 생기면서 완전 새로운 아파트로 재탄생하게 돼요.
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영통의 리모델링 사업이 어쩌면은 1기 신도시의 재건축보다는 좀 더 빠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영통 아파트를 알아보실 때는 리모델링이 원활히 진행 중인 곳, 영통역, 청명역 이쪽과 최대한 가까운 곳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질문으로 돌아가서 일산과 영통 중에는 어디가 더 좋은가요? 라는 말에 제가 선뜻 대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현재만 보면 평균 소득은 영통이 훨씬 높습니다. 영통은 전국에서 거의 순위권 안에 들어요. 그리고 일자리 숫자는 경기도에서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또 아파트 시세를 보자면 영통에 있는 아파트 중에 가장 비싼 아파트는 광교겠고, 일산에 있는 아파트 중에 가장 비싼 아파트는 킨텍스겠죠. 광교에 있는 중흥 S클래스가 킨텍스에 있는 아파트보다 한 3, 4억 정도 더 비싼 걸 보면은 영통이 좀 더 상급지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 측면에서는 약간 얘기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일산은 용적률이 150% 이하인 아파트들이 꽤 많거든요. 근데 영통은 거의 대부분이 200%가 넘습니다. 그래서 200%가 넘기 때문에 재건축 대신에 리모델링을 하는 거고요. 일산은 대부분 재건축을 하는 겁니다. 근데 리모델링과 재건축을 굳이 비교하자면 당연히 재건축이 더 좋죠. 이 두 도시를 어떻게 비교할까 생각해 봤는데 일산은 여태까지 쭉 눌려 있다가 상승하는 도시고, 영통은 주변에 일자리도 많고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지방으로 가기에도 수월합니다. 그런 교통의 장점이 있는 곳이라 일산과 영통 어디에 투자하셔라, 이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수익률 측면에서 보면은 어디가 더 좋다라고는 지금 상황에서 판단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저는 둘 다 좋은 곳이고, 물론 입지적인 측면만 보면 영통이 더 좋지만 수익률만 봤을 때는 일산 구축과 영통 구축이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지 않는 상황에서 일산은 재건축, 영통은 리모델링, 그리고 일산은 일산 나름대로 호재가 있고 또 영통은 영통 나름대로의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게 쉽게 답변드리기 좀 어렵더라고요. 댓글에 여러분들의 의견도 좀 적어주시면 이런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더 시간이 지나서 일산의 재건축과 영통의 리모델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가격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를 좀 더 본 다음에 어디가 좀 낫겠다라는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